여러분, 안녕. 눈서이예요. 눈서이는 내 친구인데 눈쓰개예요, 눈쓰개. 눈서이가 다시 시작하진 않았는데 오늘 럭키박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뭐가 있는 것 같네요. 럭키박스하고 써있고요. 무지개 색깔 있네요. 레인보우 럭키박스나봐요. 그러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보시면 안 돼요. 두둔 두둔. 이쪽으로도 안 보이네요. 그러면 두근두근 하면서 뚠! 돌미용. 일단 이건 모르겠고, 오! 스케치 페이퍼스랑 이건 뭔지 모르겠고요. 오, 스티커 붙인 거. 지우개. 사탕 2개, 녹차 색깔이네요. 그리고 귀여운 병아리. 그리고 엔젤. 그리고 요정. 요정 같아요. 이것도 뿅뿅해. 이런 게 들어있네요. 이제 상자에 잠깐 보고 올게요. 상자에도 다 들어있는 게 있더라고요. 이게 첫 번째 상자네요. 두 번째 상자에는 뭐가 들어있냐면요. 문화상품권도 들어있다고 하네요. 자, 두 번째 상자에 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저는 두 번째 상자를 원하도록 하고, 그러면 이제 럭키박스는 이제 치워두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한 손으로 치우기 힘들다. 헛! 저 내복 입고 있어서 내복 옷은 조금이라도 보이고 싶지 않네요. 구독과 좋아요! 잠깐만요. 헛! 오늘 상황극을 해볼 거예요. 요괴워치 인기는 지났지만 요괴워치 카드요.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일단 주인공인 얘들부터 떠나고, 얘네들은 그리고 얘네, 그리고 레바몬이랑 힘들어요.
자, 그러면 계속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 2, 3. 햇님, 오늘 제가 스마트폰을 사왔어요. 이 세계에서는, 아니, 이 나라가 아닌가? 일단 모르겠슈. 일단 일로 와보세요. 뱀, 내가 뱀망이지? 하몽아, 무슨 일이냐? 스마트폰을 사왔다고? 우리는 돈도 없는데 어떻게 사왔냐? 기가이스! 돈이 없지만 빌리면 되죠. 게다가 제가 유명한 사장이잖아요. 그렇구나. 햇님은 소프트 아이스크림 먹고 가겠노야. 아, 오늘 다알견한테 고백을 해야 되는데. 냐냐냐냐, 안 하겠어. 오늘 뭐 할 거야? 아, 저기 다알견, 널 사랑해. 내 고백을 받아줘. 응, 당연하지. 나도 그 말 하려고 온 거야. 난 널 사랑해. 쭉. 자, 팀을 이었죠. 로보냥 형제. 로보냥 1. 난 로보냥이다. 로보냥, 아니, 마스터냥. 2. 난 마스터냥이지. 고양이 쪽이지. 이쪽은 고양이 쪽이 아니, 하하. 그냥 집안냥. 아니요. 난 귀엽다지. 집안냥, 집안냥, 난 집안냥, 집안냥. 자, 집안냥 쪽도 끝냈고요. 고양이 쪽이죠. 이쪽 팀도 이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환상도사님에게 고백을 청해야 되는데, 저 뽕쟁이가 있잖아요. 제가 뽕쟁이 커플 만들어드릴게요. 정말 그럴 수 있겠죠? 그럼요. 저에게 맡기세요. 오, 나무한무 당신을 좋아해요. 저도요. 좋아하는 방귀 풍. 당신 좋아해요. 쪽.
아, 역시 내 방귀는 최고지. 아. 원래 그랬거든요. 자, 슬피, 오늘도 기분이 안 좋구만. 왜 그러세요? 누구한테 싸대고 100번 맞았어. 그래요? 누군데요? 아하하, 또 싸다고 맞을 준비됐나? 소다비한테. 난 소다비다. 나도 좀 이상하게 생겼지만 이 슬페 의사보단 낫지. 싫어요. 야, 넌 싸다고 맞을 때 전부터 울었잖아. 넌 왜냐하면 슬피 웃으니까 그냥 슬프게 하는 거지. 그랬군요. 그러면 그냥 바보 취급해요. 누굴 슬피? 당연히 너지! 당연히 너, 너, 너! 그래? 그럼 더 울어야지. 아니야, 소다비야. 뭘? 날? 왜? 자, 이제 상황은 끝난 것 같고요. 좀 재미없을 수도 있지만, 헛, 좀 어둡죠? 죄송합니다. 어두운 점 좀 줄여드리고요. 이 포켓몬 카드들은 제가 인기가 별로, 저한텐 별로 쓸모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당첨 이벤트로 드리려고 합니다. 이거 가지고 싶은 분들 저에게 전화주세요. 010-7220-5385로 전화주세요. 스팸 전화번호는 안 받습니다. 그러면 다 있으세요. 그리고 저한테 팬이하고 아니 카카오스토리, 제가 벌칙 영상이 있으면 그런 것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